안녕하세요, 참치팀장입니다. 송유섭 작가님의 사진이 와서 프로젝트 온리 영상을 만들려고 했으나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프로젝트 온리 영상은 보기 싫다고 하고 제 개인적인 얘기 좀 그만하라고 해서 새로운 시리즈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제목은 프로젝트 디테일입니다. 준비해야 하는 게 많고 복잡한 내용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사람들이 이런 내용에 관심이 있을까 영상을 만들면서 고민이 많이 되었는데요. 생각해보니 제가 즐겨보는 유튜브 영상들도 어려운 주제를 예를 들면 멕시코와 미국의 국경에 대한 얘기나 낙관적 허무주의에 대한 내용이나 텍사스 정전의 문제 같은 주제를 성의 있게 정리하여 전달하는 영상들이 조회수가 많더라고요. 이 채널들은 제가 좋아하는 채널들인데요. 제 개인적인 얘기를 싫어하는 이 소장님이 아니 제 개인적인 얘기를 싫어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조명이 없는 거실이라는 주제로 영상을 만들어 봤었는데요. 아직 보지 않으셨다면 위에 카드를 눌러 보고 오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긴 얘기를 짧게 하면 집에 직부등을 다 없애고 간접등과 다운라이트를 사용하여 빛의 강약을 주는 집을 디자인했는데요. 오늘은 용산 리버힐 삼성 아파트의 거실 간접등의 하나인 디자인 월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디자인 월을 계획하면서 두 가지 문제를 해결했어야 했는데요. 첫 번째 문제는 전기 분전함을 가리는 이슈입니다. 고객님도 액자로 전기 분전함을 가리고 계셨죠. 두 번째 문제는 전선인데요. 오디오와 셋탑박스, TV를 연결해야 하는 문제입니다. 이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하면서 거실의 직부등을 없애야 했는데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었겠지만 제작 과정을 살펴보면서 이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했는지 설명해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마이너스 몰딩을 설치하기 위해 가벽을 새로 만들어야 했어요. 이 가벽을 두껍게 만들면 분전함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만
이렇게 하면 분전함이 좀 덜 티나게 만들 수는 있었겠지만 저희는 분전함이 완전히 없는 벽면처럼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요. 계속 설명해 볼게요.
간접등을 만들 공간이 필요했기 때문에 새로 생긴 가벽의 위와 아래에 단차를 주었죠. 가벽은 얇아지는 동시에 간접등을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생겼는데요. 돌출된 면은 자작합판에 오일 스테인으로 마감하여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면 목공 작업을 통해 돌출되는 면을 만들고 일반 합판을 사용하여 간접등 박스를 만들었는데요. 옆에 파티션 월 쪽으로 빛이 새어나가지 않기 위한 디테일이었죠. 마지막으로 오일 스테인 마감이 된 자작 합판을 부착하여 마감을 하였는데요. 분전함이 있는 곳을 기준으로 합판 간격을 나누어 필요시 탈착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돌출하는 면의 크기를 최소화하기 위해 그린맥스 라이트사의 PS1213 얇은 LED bar를 설치하였는데요. 생각보다 밝아서 좋은 결과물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TV 주변으로 빛이 있으면 TV를 시청하는데 방해가 될 줄 알았는데 오히려 눈의 피로도를 줄일 수 있다고 하네요. 조명과 건강의 관계에 대하여 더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카드를 눌러 차인호 교수님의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 문제인 전선의 문제도 자연스럽게 해결되었는데요. 돌출된 벽면의 상을 통해 두꺼운 HDMI 케이블과 각종 오디오 케이블을 관통시킬 수 있었어요. 공사 전 사진에 볼 수 있었던 많은 전선들을 효과적으로 숨길 수 있었습니다. 프로젝트 디테일 영상을 잘 보셨나요? 너무 전문적인 내용이라 별 도움이 되지 않았다면 싫어요 버튼을, 그래도 도움이 되었다 하는 분들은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디자인 패키지에 대한 영상을 보셨나요? 디자인 패키지의 일부를 같이 보면서 디자인 패키지를 받았을 때의 경험을 간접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한꺼번에 빵 하고 더 좋은 방법으로 공개하고 싶은데 아직 방법을 찾고 있으니까요. 오늘 설명드린 용산 리버힐 삼성 아파트의 디자인 패키지도 공개하려고 합니다. 저번 영상처럼 아래 댓글에 신청해주시고 미스앤루이스 메일 주소로 요청했다고 메일 보내주세요. 메일 주소도 개인정보니까요. 댓글에는 자신의 메일 주소를 쓰지 말아주시고요. 그럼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